오늘은 이 서옥희 쌤이 이렇게 냉면과 돈가스를 사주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화평동 돈가스 냉면집에 왔습니다. 이건 치즈 돈가스입니다.
어, 너무 맛있겠다.
여기 어, 또 냉면을
이모, 앞사라 두 개만 주세요.
자, 냉면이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. 에, 언니 나인테이스 바로 와갖고 옷을 못 갈아입었어.
음,
여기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거든.
열 시부터 열한 시요?
네, 그래갖고 열한 시 넘어서 끝나가지고 막 부랴부랴 걸어왔, 걸어왔거든.
이걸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어떤 거를?
이거, 이거, 돈까스.
아,
다 굳어버리니까.
아니 이거랑 같이 먹으면서 먹으면 돼. 그니까 요즘에는 뭐 삼겹살이나 뭐 갈비하고 같이 먹는 게 유행이잖아. 우리는 <laughs> 고기 대신 돈가스로.
양이 왜 이렇게 많아?
그러게 선생님 거 더 많아 보여.
어, 양이 너무 많아. 왜 이렇게 많지?
와, 물줄을 알아보시는구만.
아니, 양이 너무 많다.
물줄 알아보셔. 그거 먹고 저녁 먹지 마.
아니, 이거 조금만 먹어야지.
난 이렇게 점심 푸짐하게 먹으면 저녁 안 먹거든요, 항상.
그래야 될 것 같아.
와우. 와우, 역시 더운 여름엔 냉면이 최고입니다. 오늘 엄청 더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나 엄청 더웠어요. 걸어오는데 양산 받아 소용없어.
네.
어? 그거 안 넣어도 되나?
음, 아, 시원하고 좋다.
음.
맛있어.
나는 안 넣는 게 더 나아.
아, 그냥 먹을만 해요.
음.
안 넣어도.
나는 겨자만 넣으면 막 코로 올라와가지고 힘들어. 와, 맛있네.
음.
음.